에이수스 TUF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특히 180Hz의 높은 주사율을 자랑하는 이 모니터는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1ms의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선명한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HDR 기술이 적용되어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명암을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게임 모드로 최적의 설정을 지원합니다. 게이밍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춘 이 모니터는 진정한 게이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에이수스 TUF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FHD 180Hz Fast IPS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해상도로 생생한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180Hz의 높은 화면 재생 빈도로 빠른 움직임도 부드럽게 표현되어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평면 디자인과 16:9 와이드 화면 비율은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IPS 패널 덕분에 뛰어난 색감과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게임의 승리를 위해 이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에이수스 FHD TUF 게이밍 180Hz Fast IPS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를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와이드 16:9 화면 비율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IPS 패널 덕분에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시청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180Hz의 빠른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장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줄 이 모니터를 추천합니다. 에이수스 TUF 게이밍 모니터 27형 2K 패스팁스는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2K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FastIPS 기술로 빠른 응답 속도를 자랑합니다. 165Hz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고 Adaptive Sync 기능은 화면 찢어짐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게임 모드와 조정 가능한 스탠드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모니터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